사실은 이온 결합은 공유 결합과 어, 하나의 스펙트럼 안에서 구분할 수 있는 개념이었고, 다만 공유 결합은 공유성이 크기 때문에 결합 에너지로서 측정을 했고, 이온 결합은 너무나 치우침이 크기 때문에 그 이온 간의 인력이 더 지배적인 격자 에너지로서 어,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세 번째 금속 결합은 어떤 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얘네가 금속 결합을 하냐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어, 제일 짧게 간단하게 좀 살펴보려는 결합이 되겠습니다. 금속 결합은 음, 사실은 좀 교재의 순서가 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어쩔 수 없이 교재 아니 결합들을 묶어놔서 여기 있는 건 이해하는데 뒤에서 설명할 내용을 앞으로 좀 가져와서 설명해야만 얘가 이해가 되는 내용이라서 요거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수소에게 일 에스 오비탈이 있죠. 어, A 수소와 B 수소가 공유결합을 이루는 걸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럼 왼쪽 수소한테는 일 에스 오비탈에 전자가 들어있겠죠. 그지? 일 에스 오비탈. 오른쪽 수소도 일 에스 오비탈에 전자가 들어있을 거예요. 어, 얘는 거꾸로 써줄까? 어차피 결합할 거니까. 자, 이때 질문입니다. 왼쪽 H에 있는 일 에스에 있는 요 전자의 에너지와 자, 오른쪽 B 원자에 있는 요 일 에스 전자의 에너지는 비교하면 어떨까? 라는 게 질문입니다. 자, 왼쪽 전자의 에너지와 오른쪽 전자의 에너지는 같을까요? 다를까요? 모든 수소는 동등하냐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지. 모든 수소에 있는 모든 일 에스는 동등하며 모든 전자는 동등하냐? 같습니다. 어, 같아요. 어떤 우리가 아무 수소 원자나 골라 잡고 일 에스에 있는 전자 에너지를 측정하면, 그래서 우리가 그 식을 쓸 수가 있는 거죠. 일삼일이 킬로줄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언제나 일 에스의 에너지가 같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얘네가 이제 접근을 해서 접근을 해서 결합을 이뤘어요. 결합을 이루면 얘네의 에너지가 수소 두 개가 결합할 때는 무슨 일이 일어나냐? 두 개의 에너지 준위가 달라집니다. 달라져요. 그러면 방향은 높아지든지 낮아지든지죠. 결과적으로 결합한 D 오비탈은 어떻게 되냐? 아래쪽에 하나, 위쪽에 하나가 생깁니다. 자, 처음에는 일 에스, 일 에스였는데 결합을 한 후에는 낮아진 일 에스 에이와 높아진 일 에스 비로 서로 다른 오비탈로 존재를 하게 된다라는 거고, 거기서 전자가 하나하나 들어있었으니까 전자가 채워질 때는 에너지가 어떤 데부터 채워진다? 낮은 데부터 채워진다는 원리에 따라서 원래 오비탈보다 낮은 에너지를 가진 오비탈에 두 개가 채워지니까 이거는 결합을 함으로써 에너지가 안정화된 거죠. 그지? 그래서 요렇게 어, 공유결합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금속결합은 어떻게 설명을 하냐? 요 원리를 여러 개의 원자에 대해서 적용을 합니다. 자, 요렇게 볼게요. 수소가 결합했을 때는 같은 에너지였던 애들이 요렇게 된다라는 거라면, 나트륨 금속 같은 경우는 어떤 결합을 하고 있냐? 요렇게 결합해 있습니다. 이렇게 결합해 있어요. 나트륨 원자들이 수도 없이 많이 뭉쳐서 있단 말이에요. 세 개인 애는 어떻게 갈라질까? 원자 세 개가 결합하면 어떻게 갈라져야 될까? 하나는 낮아지고 하나는 중간에 있고 하나는 높아지게 되는 거예요. 자, 네 개인 애는 어떻게 되겠어요? 엄청 낮은 애, 조금 낮은 애, 조금 높은 애, 엄청 높은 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원자는 결합할 때 우리가 다룰 때 몰 단위로 다루죠. 그러면 일 몰개의 오비탈이 모두 에너지가 달라지게 되려면 그 오비탈 간의 간격은 어쩔 것이다? 매우 좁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원래 같았던 애들이 모두 다른 준위를 가지려면 엄청나게 좁은 간격을 갖는 거의 연속적인 에너지의 분포를 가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금속 결합에서 오비탈의 에너지는 어떻게 되냐? 밴드를 이루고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띠를 이루고 있다라고 해요. 오비탈이 우리가 아는 것처럼 불연속적인 간격을 이루는 게 아니라 밴드를 이루고 있고, 그 밴드 중에 에너지가 어떤 데부터 전자가 채워질 거다? 낮은 데부터 채워져서 그만큼의 안정화 효과를 갖기 때문에 금속 결합이 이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걸 이제 교재에 있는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금속 결합의 에너지 띠를 나타낸 현상입니다. 원래는 원래는 여기에 에너지를 갖던 두 개가 이렇게 되고 전자가 이렇게 되니까 요만큼의 안정화 효과를 갖죠. 근데 네 개였을 경우 전자가 몇 개였을 거고 네 개였을 거니까 채워지면 원래 위치는 여기인데 요렇게랑 요렇게 채워지니까 에너지 안정화 효과를 갖죠. 마찬가지로 절반을 갈라서 항상 어느 쪽에만 전자가 채워진다? 어, 아래쪽에만 전자들이 채워지면서 요만큼이 모두 안정화 효과라는 거예요. 그래서 금속결합은 밴드로서 어, 밴드 이론으로 금속결합의 안정성을 설명을 하고요. 그럼 요때 전자들이 어떤 배치를 어, 어떤 구조를 실제로 이루고 있냐라고 하면 우리가 수소의 공유결합에서 전자들은 요, 여기를 두 개가 자유롭게 돌아다니죠. 여기 갈 수도 있고 여기 갈 수도 있고. 그지? 그럼 나트륨 원자들에 있어서는 만약에 네 개가 결합했다면 여기에 전자 네 개가 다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원자들의 모든 인력을 받는 구역 전체를 모든 네 개의 전자가 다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다. 근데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이 밴드 덕분인 거예요. 전자가 돌아다닌다라는 건 결국은 얘의 오비탈로부터 왼쪽의 오비탈로 전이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간격이 크면 자유롭게 못 돌아다녀요. 에너지를 충분히 받아야 옆에 원자로 넘어갈 수가 있겠죠. 그지? 근데 이 간격이 어쩌니까? 엄청 좁으니까 여기 오비탈에 있다가 심심하면 왼쪽 오비탈로 가고 심심하면 여기 오비탈로 가고. 그래서 그 수많은 금속이 결합을 많은 원자들이 달라붙어 있음에도 전자들이 여기서 여기로 자유롭게 전도성을 갖는 이유가 이 좁은 에너지 간격 때문이다 어, 라고 설명을 하는 것이고요. 모양을 쉽게 변형시킬 수 있는 이유도 쉽게 변형시킬 수 있는 이유도 전자들이 자유롭게 여기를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어, 결합이 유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 성질이 변해지지 않고도 모양을 쉽게 이룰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전자 바다에 전자의 바다에 금속 양이온이 떠다닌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전자들이 자유롭게 이렇게 움직이는 바다에 양이온들이 그 인력을 받으면서 안정화를 이루고 있다라고 설명하는 것이 띠 이론, 어, 전자 바다 뭐 이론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금속 결합을 설명하는 오늘날의 이론이 되겠습니다. 금속 결합은 요 정도로 결합의 원인이 무엇이냐 정도만 간단하게 살펴보는 방식으로 가볍게 다루고요. 요걸로 그 반도체만 좀 설명을 하죠. 반도체. 도체, 반도체, 부도체만 설명을 하는데 그것만 좀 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도체, 도체와 부도체와 반도체. 도체가 이제 그 가장 보편적인 금속을 의미하죠. 금속의 밴드 모양이, 밴드 모양이 이렇게 생겼죠. 여기가 이제 전자가 채워져 있는 데를 원자가띠, 원자가 밴드 위쪽을 전도띠라고 합니다. 근데 언제든 원자들이, 전자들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건 여기 간격이 좁기 때문에 여기 채워져 있는 전자들이 바로바로 전도띠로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자유롭게 전자가 이동할 수 있는 도체가 되는 거고요. 부도체의 경우는 이렇게 원자들이 들러붙어 있음에도, 그렇게 해서 에너지들이 브로드하게 퍼졌음에도 원자가띠와 전도띠가 간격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갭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간격이 너무 크기 때문에 여기 있는 전자가, 원자가 띠에 있는 전자가 전도띠로, 즉 옆에 있는 원자로 넘어가려면 에너지 공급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평소에는 전자가 흐르지 않는 부도체가 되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 도체와 부도체 사이에 있는 애도 분명 존재할 거라는 거죠. 이렇게 원자가 띠가 있는데 바로 전자가 올 만큼 연속적이진 않지만 가까운 거리에 전도띠를 갖는 물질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전자한테 어떻게 하면 에너지를 조금만 공급해주면 이렇게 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반도체는 원자가 띠와 전도띠 사이의 간격이, 갭이 좁은 애들이 반도체로서 작용을 하는 거고, 대표적으로 이제 규소가 요 성질을 만족하기 때문에 오늘날 컴퓨터에 쓰이는 반도체로 쓰일 수가 있는 거고요. 이게 왜 반도체로서 중요하냐라고 하면 이제 소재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성질이 달라진다라는 거야. 도체는 항상 전류가 흘러요. 항상. 부도체는 항상 안 흘러요. 항상. 근데 반도체는 흘렀다가 안 흘렀다가를 조절할 수 있다라는 게 컴퓨터에 활용되는 점이라는 거예요. 흐르는 걸 일로 표현하고 흐르지 않는 걸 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조건에 따른 온오프가 가능하기 때문에 컴퓨터의 계산기로서 사용이 가능한 겁니다. 이 반도체의 중요한 성질이고요. 그래서 다양한 도체 또는 부도체에다가 이런저런 원자들을 결합하면 이 갭의 갭이 달라지거든요.
이 갭을 조절해 가면서 새로운 반도체를 만드는 것들이 어, 이 금속 결합의 밴드를 활용한 거다 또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엘이디의 색깔도 마찬가지죠. 엘이디가 대표적인 다이오드로 반도체를 활용한 건데 이 갭에 따라서 에너지 크기가 결정되고 그거에 따른 파장이 달라지기 때문에 엘이디의 색깔도 이 갭을 조절함으로써 다양한 색깔을 만들어낸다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금속 결합과 밴드 이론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살펴봤고요. 여기까지가 우리가 화학결합, 공유결합과 이온결합, 금속결합을 화학결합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부를 좀 해봤고요.